저는 대전 신석장로교회 박근상 목사입니다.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로마서 십이 장 오 절입니다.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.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은 생각을 바르게 하는 것입니다. 우리는 우리의 영혼만 거듭난 것이 아니라 생각도 거듭나야 합니다. 영혼은 거듭났는데 옛 생각을 가지고 살면 신앙생활을 못하는 것입니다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? 로마서 십이 장은 이렇게 말합니다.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라. 이 말이 무슨 뜻일까요? 이것이 바로 공동체 안에서의 생활을 의미하는 것입니다. 그리스도인은 자기 혼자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. 혼자 잘난 것이 아닙니다. 공동체 안에서 한 일원으로서 나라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. 전체에 속해 있는 나, 그리고 그 전체 안에서 나의 가치를 발견하는 것이 바로 신앙의 생활이라고 하는 것입니다. 어린아이가 태어나서 처음에는 모든 것이 자기 차지입니다. 독차지입니다. 동생이 생깁니다. 형제가 생깁니다. 나눠 먹는 걸 배웁니다. 그리고 어머니, 아버지가 계신 것을 압니다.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. 예수 믿고 거듭나면 내 안에 형제가 있습니다. 같이 예배드리는 형제가 있고, 그리고 내 위에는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는 사실을 신앙이 자라면서 깨닫게 되어지는 것입니다. 내가 소중한 것을 언제 발견합니까? 우리 어렸을 적에 알죠. 나의 소중한 것은 내가 몹시 아플 때 나보다 더 아파하는 우리 어머니, 나보다 더 아파하시는 우리 아버지를 보면서 아, 내가 정말 귀한 존재구나. 공동체 안에서 나의 소중함을 깨닫는 것이 바로 나의 가치인 것입니다. 하나님의 교회를 떠나서 나 혼자 내가 소중하다, 아무리 가서 외치고 아무리 확인해도 그것은 확인할 길이 없는 것입니다. 특별히 우리는 몸 안에서 지체가 되었다는 면에서 나의 소중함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. 교회는 다른 사람도 소중하고 나도 소중하고, 그리고 그 안에서 나의 가치를 발견하는 것입니다. 또 한 가지는 나의 가치는 내가 사랑받는 존재라는 것입니다. 내가 얼마나 소중한가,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받았다는 존재입니다. 하나님의 성은을 입었습니다. 하나님의 은총을 입었습니다. 그래서 내 마음대로 살아갈 수 없는 몸이 되었기에 내가 소중한 것입니다. 또 한 가지는 용서받은 나입니다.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데 용서를 받았습니다. 다시 사는 겁니다. 세상에서도 감옥에 갔다가 잠깐만 나와도 내가 다시는 나가서 죄짓지 아니하리라, 갱생의 삶을 살리라 그러지 않습니까? 우리는 영원한 지옥의 벌 가운데 용서받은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들은 용서받은 자로서 살아가는 것입니다. 그런데 문제가 뭐냐? 자기를 용서하지 않아요. 나 같은 놈 용서받을 수 없어. 나는 죄인이야. 이러면요, 나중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는지 아십니까? 그래, 맞아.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나, 그리고 용서받은 나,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 안에서 지체된 나, 그 관계 속에서 바로 나의 가치를 발견하는 것, 그것이 바로 신앙 생활이라고 하는 것입니다. 마땅히 생각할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라. 이 말은 나 자신에 대하여 내가 누구인가 비굴할 필요도 없고 교만할 필요도 없고, 하나님의 공동체 안에서 나, 사랑받은 자로서의 나, 용서받은 자로서의 나, 그 나를 끊임없이 확인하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당당하게 살아가는, 건강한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.